이 원이 이 원의 둘레를 이등분한대. 그럼 이 원이 뭔가 있었다고 쳐보세요. 근데 중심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얘가 칼이 돼가지고 이 원의 둘레를 딱 이등분한다는 거야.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중심을 지나는 선이 있어가지고 이 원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얘가 칼이 돼가지고 동그란 칼. 이 넓이, 이 둘레를 딱 이등분하는 거지. 이해되나요? 네. 노란서, 노란 원을 이등분하죠. 하얀 게, 하얀 것이. 얘가 얘고요. 얘가 얘예요. 이렇게 돼야 되거든. 그럼 다시 말해서 공통현의 방정식이 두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요. 공통현의 방정식이 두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나야 이등분 되겠지. 근데 공통현의 방정식은 얘에서 얘 빼면 되거든요. 얘에서 얘를 빼요. 자, 그렇게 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, 말이죠. 그럼 얘에서 얘를 빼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r제곱에서 얘 전개하고 뺍니다. x제곱 y제곱 마사 x 마이 y 그리고 사 더하기 일이었는데 사를 빼니까 일이겠지. 이걸 뺐더니 얘가 뭐, 내가 뭐라 그랬죠? 얘가 영이다. 요, 요게 이제 공통현의 방정식이에요. 공통현의 방정식인데 x제곱 y제곱 없어지고요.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인데 걔가 중심 이 일을 지나야 돼요. 그래야 이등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일을 지난다 하더라 하면은 팔 더하기 이 빼기 일, 구죠. 구는 r제곱이다. 따라서 r은 얼마가 될까요? 음, 답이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팔팔구는 정답이 일 번의 정답은 지금 일단 삼이 되고요. 두 원이 있는데 두 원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공통현의 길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라. 얘는 정해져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긴 해요. 두 원이. 근데 공통현의 길이가 최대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거든요. 근데 얘들아 봐봐. 왼쪽 원이 더 반지름이 클까요? 오른쪽 원이 반지름이 더 클까요? 왼쪽 원이 더 반지름이 큰 거죠? 예, 그러면 왼쪽 원을 그릴, 내가 왼쪽 원을 그리는데 얘는 더 작은 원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공통현의 길이는 최가, 최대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얘를 이렇게 그렸고 얘를 그리면은 이렇게 좀 작습니다. 이렇게. 그럼 공통현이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그 공통현의 최대값이 얼마면 될까요? 얼마가 될 수 있을까요? 최대라면. 이 조그만한 원을 이렇게 움직여보면 알 수 있죠? 예, 뭐가 될 수 있는 거죠? 공통현이 최대가 되려면?
음, 지름. 그럼 왼쪽 원의 지름이 돼야 돼? 오른쪽 원의 지름이 돼야 돼? 공통현의 길이가? 당연히 오른쪽 원의 지름이 돼야 되겠죠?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얘가 좀 더 들어가서 이렇게 말고 좀 더 들어가서 지름이 그냥 공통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. 공통현의 방정식이 오른쪽 원의 중심을 지나면 돼요. 그럼 공통현의 방정식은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또 너네 보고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봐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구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거죠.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. 자, 이 두 개를 빼는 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인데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이에이엑스 그리고 y는 없네요. 세로선이구나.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제곱 더하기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육은 영이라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는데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 중심 a, 영을 지나셔야 돼요. a, 영. 그래서 a, 영은 뭐 대입할 데가 없어서 대입할 수가 없어요. a, 영 지난다. 그러면 이에이제곱 에이제곱 빼니까 에이제곱은 십육이다. 어, 양수 a 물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a는 사다라고 구하면 되는 거죠. 숨은 뜻은 잘 살펴.